좋아. 또 제가 이렇게 여러분에게 팁을 주기 위해 마굿간에 왔습니다. 마굿간. 여기는 마굿간. 마굿간. 오케이. 여기는 있잖아요. 맨날 보는 애들이 두 명이 있네. 이 친구랑 이 친구, 이 할아버지. 여기서 자, 보세요. 이 젤다의 전설은 딱히 메인 미션이 있긴 하지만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 플레이어 마음이란 말이에요. 근데 이 할아버지가 나에게 좀 재미있는 여흥거리를 주는 할아버지예요. 이게 뭐냐? 여기 보시면 앨범 있죠? 여기 젤다의 잃어버린 기억 12개. 이 지역에 관한 힌트를 이 할아버지가 마구간에서 항상 기다리면서 저에게 줍니다. 그럼 한번 말 걸어보죠. 자, 너는 대정령의 호수를 찾아주었던 그 녀석이잖아. 이 할아버지도 여기저기 여행을 많이 다니고 있대. 새롭게 알려줄 수 있는 장소가 있을 수도 있다고 저한테 말을 합니다. 혹시 그 할아버지가 봐주었으면 하는 그림이 있으면 저한테 보여달라고 하네요. 자, 앨범 보여주기도록 합시다. 자, 이거요! 이거! 하면 이거 어디선가 본 것 같은데? 라는 말을 하면서 저에게 이거에 대한 힌트를 주죠. 일단 말해. 아, 지금 확신이 들지는 않지만, 여기 남쪽의 숲의 안에서, 아니, 그 강을 건너서 그 건너편에 있는, 저기 소코나시노 누마의 북동쪽에 있는 숲일까나 이러고 있어. 자, 그럼 보죠. 요즘 거기를 산보하면서 봤던 그 풍경이 기억이 남는데, 그러면은 바로 맵을 바로 옵니다. 바로 이렇게 봐. 여기 아니잖아. 여기서 아까 이 할아버지가 말한 숲을 재빨리 찾아. 여긴 아니고 어디였지? 이 안에 있어요. 웬만하면. <clears throat> 뭐라 그랬더라? 남동쪽 어디라 했는데? 나넬 지방. 이게 습지구. 아까 무슨 숲이라 그랬는데? 그죠? 조라족. 여긴 조라족이고. 아, 여기 넓은 데도 맞다. 요 넓은 데도 다 이번에 연 거지?
여긴 설원이고, 그지? 아! 이건 하테너인데, 그죠? 아무튼 제가 아까 그거 메모를 안 해놨는데 원래는 이런 거를 <clears throat> 메모를 하면서 찾아보면은 좀 찾기가 쉽습니다. 여기 아니야? 여기 건너편에? 여기 말한 것 같은데? 아무튼 이런 식으로 이 할아버지가 설명을 해주죠. 자, 다시 보여주죠. 근데 내가 지금 제대로 봤어야 되는데 녹화하느라 잘 못 봤어. 자, 이겁니다. 자, 소코나시노 노마 북동. 응? 아까 이 지역 말한 것 같은데? 아무튼 이런 식으로 이 할아버지의 말을 이용해서 저의 기억을 찾아가면 되죠. 그 기억의 장소로 가면 바닥이 핑크색으로 빛나고 있어요. 그래서 거기 가갖고 이벤트 버튼을 딱 누르면 됩니다. 하고 이 친구는 그 사당 미션을 주는 친구예요. 여기 보면은 제가 사당 미션 3개 했죠. 새로운 사당 미션에 대한 힌트를 저한테 준 겁니다. 노래로. 자, 일단 자기에 대해 말을 해주고 있네요. 얘 리토족 친구야. 리토족이 내 생각인데 토리족인 것 같아. 누가 그랬거든. 토리가 새라는 뜻인데 그거 거꾸로 하면 리토거든요. 그래서 세종족을 토리족이라고 하는데 그거를 반대로 해서 리토족이라고 말장난한 게 아닐까라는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여기 얘도 이런저런 동네를 지금 돌아다니고 있고, 이 고대의 노래로 저한테 힌트를 줍니다. 들려달라고 하면 이제 말을 해주죠. 자, 태고부터 번성한 왕국 하이랄 어쩌고 저쩌고. 재앙 간혼에 대한 노래네 이거는. <clears throat> 숙명을 짊어진 사람들이 있었대. 용사의 혼을 갖고 있는 검사와 여신의 피를 잇는 공주, 그리고 이제 가논. 이번에는 그냥 가논 얘기해주는 것 같은데? 아무튼 다른 지역 가면은 이걸로 스킵하죠. 사당에 대한 힌트를 주니까 이 친구 노래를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럼 녹화는 여기서 끝.